지금 해경은 이게 마약 뭐 등등의 밀수 문제도 꽤 중요한 업무죠.
그렇습니다.
밀수, 밀수 예방도, 밀수 단속도.
예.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소위 밀항, 밀수 이런 게 좀 쉬워요?
어, 기본적으로 밀항과 밀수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어려워져, 어려워진 건 사실입니다. 음. 예, 이제 다만 어, 최근에도 어, 이제 세, 관세청하고 저희하고 이제 마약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세관은 대한민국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지만 해양경찰은 이제 먼 바다에서부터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저희들이 좀 더 촘촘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이게 감시 방법이 어떤 거예요? 예를 들면 선박들의 뭐 입출항이나 뭐 운항이나 이런 것들을 뭘로 감시해요?
예. 어, 일단 육군에서 티오디를 가지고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육군에서 티오디로 감시하다가 이상 물질이 있으면 저희 해경에 신고가 옵니다. 그러면서 해경에서 예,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예,
티오디는 엔진의 열을 추적하는 시스템이죠.
예, 열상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못 잡는 거예요? 사람이라서 잡을 수 있나요? 사람 체온도 체크되나요?
예, 사람 체온 체크됩니다.
그 공중에서 인공위성이나 뭐 이런 감시는 해요?
어, 저희가 이제 인공위성을 이용하는 그런 사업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아직은 안 돼 있고요.
예, 아직은 위성으로는 통신만 하고 있고요.
위성으로 사진을 찍어서 분석하는 위성은 우리나라의 각 부처 기관들에 꽤 있는데 군에도 있고 국정원도 있고 뭐 기상청도 있고 뭐 등등 있잖아요.
예.
있는데 경찰 내가 보기엔 해경은 그 저 그 저, 그 정보를 공유 분석하고 공유하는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통령님 말씀대로 이 엠디에이라는 사업을 해서 그런 위성 정보를 사진이 오면 그걸 분석해서 우리가 감시자산을 활용한 곳을 이제 분석하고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예, 경비를 지금 강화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사진 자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거는 다른 기관들이 가진 거 같이 보면 되잖아요. 해상 촬영한 거를.
예.
근데 에, 해경은 그건 준비는 지금까지 안 했다. 언제부터 할 거예요?
어, 저희가 지금 당장 지금 위성 센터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엠디에이를 하게 되면 이제 초소형 위성을 사십사 기를 쏘게 됩니다. 다부처 사업으로.
해경, 아, 해경 전용이 아니고
예, 예, 다부처 사업으로 쏘게 되면 거기에 영상 자료를 삼십 분에 하나씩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 장비, 어, 내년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한다고요? 내년이면 이십육 년부터.
예, 예, 이십육 년.
새로운 위성을 발사해서 그 위성 자료를 분석할 거다.
예, 예.
그 위성 발사하고 그러는데 꽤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어, 좀 시간은 좀 꽤 걸립니다.
기존에 다른 기관들이 쓰는 위성 사진을 받아 쓰는 거는 얘기 좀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현재도 어, 위성 사진을 사가지고 분석을 하고는 있습니다.
상업 위성들한테.
예, 예.
근데 왜 꼭 사는 것만 해요? 우리, 우리 저 군 위성도, 저 정부 위성도 많은데.
근데 이제 군사 정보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받을 수는 없는데요. 그 부분은
그거 좀 이상, 이상한데. 그, 그거는 저기, 저 총리실에서 좀 챙겨요. 다른 부처들한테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그 담, 전담 인력은 몇 명 있어요?
어, 지금 위성센터 인력은 한 사십사 명 정도? 예, 사십 명 정도 있습니다.
그래요?
예.
언제부터 구축했어요?
조금 전에 차장이 보고드린 다부처 사업으로 위성은 이천삼십, 예,
아니, 아니, 그 부처, 저 위성 무슨 센터인지는 언제부터 만들었냐고요?
그 이십칠 년쯤이면 예, 준공을 해서 그 가동을 할 예정은.
내가 지금 묻는 거는 아까 지금 이미 활동하고 있다고 해서 하는 얘기인데 이미 활동하고 있다는 그 위성 센터라고 하는 거 언제 만들었냐고요?
네네. 아, 조직은 이 년 전에 만들어져서 지금 일부 상업용 그 위성을 자료를 분석해서 저희가 예, 기술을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음, 이 년 전에 해서 아, 지금 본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연습하고 있다.
예. 예.
일부는, 일부는 분석을 해서 활용을 하는데 이게 위성이라는 게 예, 예, 위성이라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고 음.
주로, 주로는 연습 중이다.
저희들도 처음 해서 아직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